안녕하세요, 배한호 원장입니다. 오늘 배한호티비 라이브 방송하는 시간대고요. 오늘의 주제는 심근경색입니다. 최근에 이제 그 이해찬 전 총리께서 이제 베트남에서 이제 급성 심근경색으로 추정되는, 어, 그 경색이 오셨고, 그 이후에 뭐 심폐소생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치료를 하셨지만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돌아가신 것으로 언론을 통해 이제 확인을 하고 있죠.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존경을 하는 분인데, 어쨌든 뭐 일반적인 한국의 평균 수명을 생각을 했을 때는 거의 십 년에서 십오 년 이상을 조금 평균 수명 기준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제 빨리 좀 돌아가신 게 아닌가 하는 굉장히 이제 안타까운 마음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제 급성 심근경색에 대해서 이제 그만큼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되고, 특히 이제 겨울철에 여러 가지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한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이제 우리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애를 쓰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급성 심근경색이 올 때는 특징이 세 가지 특징을 주로 나타냅니다. 급성 심근경색이 올 때는 일반적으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이 뭐냐면 몸의 왼쪽 편이 안 좋습니다. 몸의 왼쪽 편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체기가 나타납니다. 체한 것처럼 체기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이제 심하면 이 체기가 흉통, 가슴이 아픈 것까지 연결이 되고, 세 번째는 뭐냐면 오한이 잘 오게 됩니다. 이제 뭔가 추운 거죠. 감기 걸린 것처럼. 그래서 이 세 가지 증상이 심근경색이 오기 전에 나에게 보내는 공통적인 신호들이다. 세 개가 동시에 올 수가 있고, 세 개 중에 이제 한두 개가 올 수가 있는 거죠. 나의 왼쪽 편, 어, 상체 쪽 왼쪽 편이 좋지 않거나, 어, 가슴 쪽이 좋지 않거나, 또는 오한 같은 몸살 기운이 있거나, 이 세 가지 증상이 반복적으로 또는 갑자기 오게 되면 예, 급성 심근경색이 아닐까, 특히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의심을 해본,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삼, 사, 오십 대는 급격하게 빨리 오기 때문에 내가 사전에 징후를 알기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삼, 사, 오십 대는 뭔가 증상이 있다 싶을 때 바로 급성 심근경색으로 이제 가서 미처 대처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제 육십, 칠, 팔십 대 같은 경우에는 급성 심근경색으로 인한 게 그래도 시간차를 두고 천천히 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 조금 미리 뭐 예방을 하실 수도 있는 그 여유가 어느 정도 이제 있는 거죠. 제가 전에 이제 몇 년 전에 봤던 어르신은 시골에서 이제 팔십 세 초반 어르신인데 이제 농사를 지으시는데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밭에 농사 지으러 이제 여섯 시에 갔다가 밭에 농사를 새벽 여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에 짓다가 그 자리에서 급성심근경색이 오셔가지고 쓰러지신 거예요. 뭔가 이제 어지럽고 심각하게 뭐 가슴에 뻐근한 느낌이 있으면서 쓰러지신 거죠. 그리고 팔십 대 초반 어르신인데 아, 내가 뭔가 중풍을 맞았구나, 아니면 심장 쪽에 심근경색이 왔구나라는 것을 본인이 아셨대요. 그래서 이 밭에 한가운데 내가 있게 되면 남들이 날 못 찾으니까 내가 이대로 방치돼서 그대로 죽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본인이 있는 힘을 다해서 그 밭을 기어서 인근 국도까지, 국도변까지, 도로변까지 이제 기어 나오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을 길에서 발견돼서 병원으로 가서 이제, 어, 발견되고, 어, 심장 수술하셔가지고 스텐트 하셔서 이제 뭐 다행히도 이제 생명을 연장하실 수가 있고 귀한 이제 목숨을 살리실 수가 있는데, 뭐 요렇게만 설명을 드리게 되면 마치, 어, 새벽 여섯 시에 일하러 나가서 일곱 시에 쓰러지시고 뭐 기어가셨으니까 뭐 한 일곱 시 십오 분이나 일곱 시 이십 분쯤에 도로까지 기어가셔가지고 걸어갈 때 거리는 한 삼 분도 안 된다 그러거든요. 도로에서 삼 분대 정도 걸어갈 수 있는 밭 가운데에서 쓰러지신 거니까 도로 밭까지 걸어 나가, 밭까지 기어 나가는 데는 뭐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되지 않을까, 또는 삼십 분이면 되지 않을까라고 본인은 생각을 하시고 도로까지 기어가셨는데, 실제로 도로에서 발견하신 마을분의 얘기를 따지, 마을분의 얘기를 듣자면 저녁 일곱 시에 발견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 이 어르신이 아침 여섯 시에 나가서 한 시간 정도 일하고 그런 것 같다라고 기억을 하시니까 아마 여섯 시 반이나 일곱 시 반, 그 사이에 뭐 오전 일곱 시라고 하죠. 일곱 시에 심근경색이 오셨는데 본인은 삼십 분 이내에 기어가셨다고 하는 그 거리를 사실은 본인이 열두 시간 동안 기어가신 거죠. 걸어서 이, 삼 분 정도 되는 거리를 열두 시간이나 기어가셔서 도로에서 발견되셨고, 마침 마을에서 청년이 퇴근하다가 길에 쓰러지신 어르신을 발견하고 근처 병원으로 데려가셔가지고 대학병원으로 가셔가지고 심장 수술하셔서 이제 괜찮아진 경우인데요. 제가 이제 알게 된 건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그 뒤로 기력이 없다 그러셔서 이제 한약 복용을 해드리느라고 이 스토리를 제가 듣게 된 건데, 연세가 드신 분들은 이렇게 이제 급성심근경색이 약간의 여유를 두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삼십, 오십 대는 그 자리에서 쓰러져서 그 자리에서 바로 멈춰버리기 때문에 그런 기회가 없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 그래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증상 중에 왼쪽 편으로 급성심근경색을 느끼는 경우들이 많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주로 어떻게 되냐면 측두통이 왼쪽으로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급성 심근경색이 올 수 있는 사전 신호인데 측두통이니까 아 그냥 편두통이 오나 보다 그러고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편두통도 심근경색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 두 번째는 치통입니다. 그래서 왼쪽 치통인데 사랑니 때문인가 충치 때문인가라고 해서 치과 치료만 받다가 이후에 심근경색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실제 제가 본 사례들입니다. 연관성이. 그 다음에는 왼쪽 목이 불편한 겁니다. 왼쪽 어깨 목이 자꾸 어깨가 결리고 불편해서 그냥 한의원에서 또는 재활의학과에서 또는 마취 통증의학과에서 이렇게 치료를 받았는데 나중에 이제 심근경색이 오는 거죠. 그리고 또는 요거까지는 뭐 좀 잘 모를 수가 있는데 왼쪽 편으로 흉통이 오는 겁니다. 왼쪽 편으로 흉통이 오는 경우도 나중에 급성심근경색, 그리고 등 쪽이 왼쪽 날개뼈 밑이 불편합니다. 이런 증상들도 나중에 심근경색으로 연결되는 경우들이 있더라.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고정적으로 자꾸 반복해서 온다 그러면 아 내가 심장이 뭔가 기능적으로 좀 떨어지고 나중에 구조적으로 막히는 협심증 심근경색으로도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앞에 말씀드렸던 왼쪽 상체 증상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반복된다 그러면 어, 수시로 심전도 검사를 주기적으로 하셔서 내가 부정맥이 있는 건 아닌지, 또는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진맥을 하시면 한의사들이 부정맥 결대맥을 잡아주니까 한방적으로 볼 때는 결대맥이 있는 거 아닌지, 심전도상 부정맥이 있는 게 아닌지를 주기적으로 미리 자꾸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다. 특히 이제 남성분들은 꼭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왼쪽 증상. 두 번째는 제가 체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급성심근경색이 오기 전에 그 전에 자꾸 소화불량이 오시고 뭔가 체한 것 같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그걸 자꾸 이제 내시경만 한다든지 또는 뭐 혈액 검사를 한다든지 그래서 위염이 아닐까, 위궤양이 아닐까, 식도염이 아닐까라고 하다가 급성심근경색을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반복적으로 소화장애가 있고 소화가 잘 안 되고 체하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심전도 검사를 통해서 부정맥이 있는지, 한의원에도 진맥을 해서 결대맥이 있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급성심근경색이 오기 정말 직전에 또 많이 나타나는 것은 체기랑 더불어서 오한까지 오게 됩니다. 물론 급성심근경색이 아니더라도 실제로 체기나 식욕부진 또는 급성 위염 때문에 속이 안 좋을 때 여기가 답답하니까 오한이 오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물론 그런 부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게 대부분이지만 실제로 급성심근경색은 마치 체기처럼 나타나다가 오한이 오게 되면, 오한이 주로 이제 근육통이죠. 으실으실 몸이 그 증상까지 왔을 때 또 급성심근경색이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왼쪽 편 증상, 체기, 오한을 동반한 근육통 이런 증상들이 다각도로 다양하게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꼭 검사를 하셔서 내가 급성심근경색은 아닌지 확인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그 이해찬 전 총리께서 뭐 국민, 온 국민들이 다 아실 정도로 또 급성심근경색으로 베트남에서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최근에 이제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요 이, 삼 일 오시는 분들의 걱정이 뭐냐면, 제가 볼 때는 약간 감기 기운인데 또 오히려 급성심근경색이 아니냐, 제가 볼 땐 또 체낀 것 같은데 또 급성심근경색이 아니냐, 이렇게 또 오히려 걱정하시는 분들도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급성심근경색을 당연히 뭐 심전도라든지 심초음파라든지 이십사 시간 심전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제 파악하고 사전에 또 필요하다면 수술, 시술도 필요하시겠지만, 어, 사전에 내가 그런 것을 미리 알 수 있는 세 가지, 어, 포인트 알려드렸고요. 또 각각 구체적으로 알려드렸으니까 미리 이 겨울철에 또 급성심근경색으로 또 귀중한 생명을 잃지 않도록 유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또 한 나라의 또 총리를 지내셨던 또 이해찬 전 총리님의 또 그 명복을 빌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공지를 해드리자면 제가 내일 열한 시, 그러니까 일월 이십구일 목요일 열한 시에 어, 네이버 라이브 방송으로 또 침향환, 어, 방송을 하거든요. 어, 되게 좋은 가격으로 방송을 하니까 설 선물로 필요하신 분들은 침향환, 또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면 또 되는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 여기까지고요. 또 시청해 주신 또 여러분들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